실전 연습 제이 편. 자, Git 실전 연습 제이 편의 시나리오는 어떤 제삼자 개발자가 프로젝트에 같이 협업할 경우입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할 것은 원격 저장소에 이미 올라와 있는 프로젝트 복사해오기. 그럼 원격 저장소에 있는 프로젝트 다운은 그 git 명령어가 뭐였죠? Git clone 생각나십니까? 자, 그러면 먼저 GitHub 원격 저장소 방문해보죠. 이 원격 저장소에 있는 프로젝트 다운로드 할 때에는 옵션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초록색 코드 버튼을 누르시면 보이듯이 Clone with S S H, 터미널 사용하여 clone 하거나 GitHub Desktop 이용하여 열거나, 여기서 GitHub Desktop이 무엇입니까? 사용하기 좀 편리할 수 있는 앱이죠. 터미널을 꺼리시는 분들은 이거 사용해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 옵션은 그냥 전체를 zip 파일로 다운로드 하는 방법.
여기서 zip 다운로드가 git clone과 다른 점은 이 방법은 Git 시스템 없이 그냥 파일과 폴더들만 다운로드하는 거죠. 개발 목적에 따라서 선택하세요. 말하자면 계속 원격지의 코드 변경을 업데이트 받아야 하고 로컬에서 개발 후 다시 그 원격 저장소로 제출하려면 git clone이 적당한 것이고, 그냥 프로젝트 파일 검토가 목적이거나 또는 이 프로젝트와 연관없이 따로 개발할 계획이면 그냥 이 zip 다운로드 하시면 되는 거죠.
저희 Git 연습을 위해서는 clone을 선택해야 하니 여기 코드 카피하고 터미널에 git clone 쓰신 후 넣어주시면 clone 되었습니다. 이 폴더 이름이 그 원격 repository 이름과 동일하다는 것 보이시죠? 들어가 보면 Git도 벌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Visual Studio Code, 그러죠. VS Code 에디터를 사용하며 코드 변경을 약간 하겠습니다. 이 터미널도 닫겠는데요. 왜냐하면 VS Code에 내장되어 있는 터미널이 또 있거든요. 그것을 사용하면 한 곳에서 총괄이 되니 간편한 관계로.
참고하실 것은 VS Code가 현재 세계 개발자들 중 아주 많이 사용되는 코드 에디터인데요. 권장합니다. VS Code 유용한 extension들 저희가 선택하여 글 하나 올릴 예정인데요. 올린 후 여기 비디오 밑에 링크 올리겠습니다.
자, 이제 작업 환경 스크린 변경을 약간 좀 하고요. 이 VS Code에서 터미널을 킨 후 git status를 쓰시면 master branch에 있다. commit 할 것 없고 working tree clean하다. 일 편에서 처음 프로젝트 폴더 시작했던 것과는 다르죠. Git 초기화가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좀 파일의 작업을 해보죠. index html 파일 좀 변경하고 CSS 파일에 가서 스타일을 좀 바꿔보면 배경 색깔과 폰트 색깔 변화. 그 다음 git status를 체크를 하면 예, 짐작했듯이 이 손댄 두 파일이 이제 working area로 떨어졌죠. add나 commit을 하라. 이제 이 시점에서 필요한 것이 branch입니다. 코드 분기. 저희 Git 개념 비디오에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십니까? 자, 이 새 명령어 git branch 넣어보죠. master라고 출력되고 그 옆에 이 별 표지가 지금 active한 현재 사용 중인 branch를 보고하는 표지입니다. 그럼 다음 단계는 여기 master branch 외에 새 branch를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그 명령어가 뭘까요? 똑같이 git branch로 시작되는 반면에 이 다음에 그냥 엔터 치지 마시고 새 branch 이름 따옴표 없이 그냥 입력을 해주세요. 그러고 나면 아무 변화 없어 보이지만 git branch 명령어로 다시 체크를 해보면 자, branch 이름이 이제 두 개 출력됩니다. 우리가 방금 만든 dev branch와 그 전에 있던 master branch.
확실히 구분하실 것은 git branch 명령어를 뒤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쓰시면 그 저장소에 설정되어 있는 branch 이름들 목록이 출력되고, 그 반면 git branch 명령어 뒤에 어떤 용어를 쓰면 그 용어를 이름으로 하는 새 branch를 생성하라는 명령어가 된다는 것. 이 두 가지 깨끗이 구분해 주세요.
자, 그럼 이 새 branch로 가서 작업을 계속 할 예정인데 어떻게 옮겨가는가? 그 명령어가 git checkout입니다. 정의가 뭐였죠? 코드 버전 위치 전환. 그렇죠. Git checkout 쓰시고 그 경로를 선택해 주세요. 이 경우에는 dev죠. 그러고 나니 메시지가 switch to branch dev, dev branch로 위치 전환이 되었다. 이제 git branch를 쓰면 예상했듯이 dev branch가 현재 active한 branch다. 이 별표가 옆으로 뜨죠. 자, 그럼 이 배경 색깔 파랗게 변화한 것과 header나 폰트 스타일 변화한 것을 이 새 branch에서 commit을 해보죠. 이제 많이 연습해 본 것 git commit 하고 A와 M 옵션 그 조합 명령어를 쓰고 메시지를 dev branch에서 스타일 변경한 것이다 쓰면 두 파일 commit 완결됩니다. 이제 git log로 commit history 체크를 해보면 이 마지막이 지금 방금 dev branch에서 commit한 것 확인되지요? 그럼 그전 master branch에는 어떤 이런 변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걸 확인하기 위해 master branch로 한번 되돌아가 보지요. Git checkout master.
자, 이 파일들 이름이 변한 건 전혀 아닌데 master branch로 변환하자마자 이 파일 내에 코드 자체가 마술처럼 변환되는 것 보셨습니까? 제가 한 것이 아닙니다. 이 Git 버전 관리 시스템이 branch 변경 명령어를 실행한 것이죠. 그 결과가 이렇게 브라우저에서 증명이 되지요. 출력을 보니 그 예전의 노란색 바탕으로 다시 돌아갔지요. 이거 그러면 이제까지 작업했던 변경사항 다 날아간 건가요? 어떻게 다시 이 코드 복구를 하지요? 파일 이름들도 다 똑같은데. 이런 질문과 공포감을 극복하며 다시 한번 dev branch로 되돌아가 보면 git checkout dev. 자, 코드 내용 다시 돌아온 듯 하고 브라우저에 refresh 해보면 예, 다시 파란 바탕으로 돌아왔습니다. 잠시 여기서 이 VS Code에 Live Server라는 extension이 있으시면 브라우저에 매번 refresh 안 하고 즉각 변경 사항이 출력이 되거든요. 그걸 변경 좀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master branch로 가보면 그 예전의 노랑 바탕 변화가 되지요. 그 다음 다시 dev branch로 가면 예, branch 변경 즉시 이 변화들이 출력이 됩니다. 이 현상을 찬찬히 논리적으로 소화를 해보자면 이 파일들 변경한 후 commit을 어디에다 했었습니까? dev branch에서 했지요. 그러니 코드 스냅샷, 그 발자국이 dev branch에는 있지만 master branch 상에서 보면 이 변화 등록 사실 안 된 거지요. 그것이 일어난 것이 아니에요. 말 되지요. 그럼 만일 이 시점에서 또 다른 버전 하나를 시도해보고 싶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렇죠. branch 하나 간단히 새로 만들면 되죠. 그럼 잠시 현 branch 체크를 하고 이번에는 branch 만들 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git branch 이름 설정과 checkout 결합된 명령어 사용해 보지요. Git checkout 쓰시고요. B 옵션을 쓰신 후 B니까 이거 branch의 준말이죠. 그 다음에 새로 만들 branch 이름 feature라고 할까요? 이렇게 다 한 줄로 쓰면 한 번에 branch 이름 설정과 위치 변경까지 다 되었습니다. Git branch로 확인해 보면 원했던 것처럼 새로운 세 번째 branch, feature branch 생성되었고 그 branch로 위치 변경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git log을 쓰면 dev branch에 있던 이제까지의 모든 commit이 일로 옮겨왔는데요.
여기서 참고로 이 이유는 이 새로운 branch 만들 때 dev branch에서 만들어서 그렇다는 것. 기본적으로 현재 active한 branch 기반으로 새 분기가 생성이 됩니다. 만일 선택적 분기 변수를 git checkout에 전달하려면 보통 git checkout b option 하고 새 branch name 쓰시고 그 뒤에 이 현존하는 branch 중에 이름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이 선택된 현존 branch의 모든 정보, commit을 포함하여 그것을 기반으로 새 분기가 생성이 됩니다. 이걸 설정 안 하면 기본적으로 그냥 현재 있는 active한 branch를 기반으로 새 분기가 생성이 되죠.
자, 그럼 이 새 feature branch에서 조금 더 코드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좀 괜찮아 보이니 완성이 되었다 가정하고 commit을 하죠. Git status 체크해 주시면 변화된 파일 리스트 나오고 git branch로 현재 branch 체크, feature branch 확인됐죠. 자, 그럼 git commit과 add의 조합 명령어 쓰시고 메시지를 more style fine tuning on feature branch, feature branch에서 더한 스타일 변경이다 입력하면 예, commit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git log로 commit 목록 체크를 하면 이 feature branch에서 새로 한 commit이 하나 더 출력되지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로컬에 있는 모든 버전들, 각 branch를 다 검토해 보지요. 먼저 master branch. 자, 이게 원본이지요. 여기서 시작한 노란색 바탕. 그 다음은 dev branch. 여기 파란색 바탕에 header는 주황색. 그 다음 마지막 버전은 feature branch. 자, 스타일과 좀 내용도 변경이 되었죠. 똑같은 파일들에 마술 같지 않습니까? 이 결과 요약을 해보면 이 Git이라는 분산적 버전 관리 시스템을 통해 수동적 파일 이름 변경이나 관리 없이 동일한 파일들의 전혀 다른 새 버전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제 Git이 왜 그렇게 많이 쓰이는 유연하면서도 강력한 버전 관리 시스템이라 하는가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럼 제가 보기에 이 마지막으로 한 feature branch 버전이 제일 나은 것 같으니 그것을 선택하고 싶은데요. 그런데 branch 세 개를 다 올리기보다는 dev branch로 깨끗이 합병하여 remote branch로 올리고 싶거든요. 자, 그러면 우선 첫 번째, 그 병합하려는 branch로 먼저 옮겨가세요. 이 경우에는 dev branch죠. Git checkout dev.
그 다음 사용할 것이 이제까지 우리가 배우지 않은 명령어인데요. Git merge. Merge가 뭡니까? 병합이지요. Git merge 쓰시고 이 뒤에 무엇을 이쪽으로 병합을 할 것인가, 이 branch로 들여오고 싶은 분기 이름을 설정해 주세요. 이 경우에는 그 이름이 feature branch지요. 자, 그러고 나면 이 결과가 무슨 파일이 변경이 되었고 그런 목록이 출력이 됩니다. 그 다음은 이 feature branch가 이제 필요가 없으니 없애고 싶은데 그것이 git branch 쓰시고요. 그 다음에 d, delete 준말이죠. 삭제하라. D 옵션 쓰신 후 그 지우고 싶은 branch 이름을 쓰시면 자, feature branch 삭제되었다고 보고가 나오지요. 이제 branch 목록 체크를 하면 feature branch 없이 깨끗이 이 dev와 master branch 두 개 남았습니다. 자, 이제 remote로 push를 하지요. 무슨 명령어죠? Git push. 그렇죠. Git push를 치면 자, 처음 했을 때와는 다르게 이 branch 변수 있는 push 명령어를 쓰라 하지요. 그러면 카피를 해서 사용하면 그럼 dev branch가 원격 저장소에 올라갔다고 출력됐습니다. 그럼 GitHub으로 가서 확인해 보죠. 여기를 보면 뭔가 변화가 있지요. 사실 이게 다른 user여야 하는데 그렇다고 가정을 하면 dev branch에 최근 push한 것이 있다. 그럼 무엇을 더 해야 되는가? 다음 스텝이 여기 초록색 버튼 Compare and Pull Request입니다. 비교 및 pull 요청. 말대로 당겨주십시오 요청. 자, 그럼 이 버튼을 누르면 Open a Pull Request, pull 요청 열기라고 하네요. 이 밑에는 각 commit과 파일에 해당되는 코드 변경 사항 내용 이런 것들이 보고가 되어 있고요. 그럼 간단히 pull 요청 댓글 달고 신청 제출했습니다. 그러고 나니 이 repository의 pull request 밑에 하나 신청이 있다고 표지가 이제 보이지요. 이게 많이 쓰이는 open source 경우에는 몇백 개가 될 경우도 있습니다. 이 내용을 자세히 좀 보면 제출자가 누구고 commit이 몇 개 있고 어느 branch, 변화되는 파일 수 이런 정보가 있고요. 그 밑에 This branch has no conflicts with the base branch 라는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그러면 이 branch가 그 base branch에 문제가 없다. 다행이지요.
이 시점에서 다른 개발자들에게 코드 검토 요청도 보낼 수 있고 더 계속 공동 토론과 검토 그리고 코드 수정 이런 것들이 진행될 수도 있고 또 그 팀의 정책에 따라 main branch로 병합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최종 deploy, 배포하여 production testing을 하는 스텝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이런 과정이 완결되었다 가정을 하면 그 다음 마지막 단계가 merge입니다. 이것을 하면 이제 공식적으로 병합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럼 merge pull request 이 초록색 버튼을 누르고 간단히 merge 메시지를 다룬 후 사실은 더 찬찬히 쓰면 더 좋은데요. 그리고 병합. 아, 이 페이지에 그 초록색 오픈 표지가 보라색으로 변하고 병합되었다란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pull request successfully merged and closed. You're all set. The dev branch can be safely deleted. 이 말이 pull 요청이 성공적으로 병합되었고 이제 접혔습니다. 모든 것 완료. dev branch는 이제 안전하게 삭제 가능하다. 완결이 된 것이죠. 그럼 일단 아직 dev branch 삭제하기 전에 repository home으로 한번 가보면 이 readme 파일 내용 업데이트 되었고 branch도 master와 dev 두 개, 자, 업데이트 확실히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Git 기본 정복 실전 연습 마지막 편 GitHub을 이용하는 branch와 협업 workflow 연습 그 흐름을 한번 검토한 것입니다. 목적 달성. 수고하셨습니다.